알겠습니다. 뭐 holy shit, let's hear it, man. 에이, 야, 야, 와비사비룸 들어봤어? 들어봤어?
뭐 고추냉이 그런 건가?
아니, 여러분 와비사비룸 뭔지 아세요? 몰라, 몰라, 몰라. 너가 하던 거잖아. 기억나? 에이, 펀치넬로 인맥 힙합에도 안 떠. 더 빨아도 못 떠. Then crush. 아마 너무 뛰어 무중력도 장발했지 high ground 바지 발도 못 받아. 포크는 내 왠지 근데 넌 안 데려가. 옆에 잘 나가는 사람들은 다 떠나가. 인맥 힙합에도 안 뜨는 처음 봐. 안 뜨는 처음 봐. 안 보여 장애, 안 보여 장애, 안 보여 장애. 근데 더 안 보여 난쟁이 똥자루. 또 물어봐 누구 Who the is you? 못 찾겠다 꾀꼬리 못 들어봤다 와비사비룸. 얘 앨범 내고 상 받았지? 그것은 올해 라면 받침. I'm different, different. 우린 너무나도 달라. 윤훼이 혼자서도 너네 발라. 여기가 침대라도 넌 This better 내게 덤벼봤자 네 손에 나만 더 빛내. 넌 마치 내 많은 옷이 없어 입잖아. 아동복 나 아동복. 내 눈 높이 맞춰봐. 신어 내 하힐 하힐. 와비사비룸 나땜에 뜬다. 그러니까 절해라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회의가 그냥 발랐는데?
그냥 악받쳐서 리허설 때보다 더 흥분해서 했어요.
그러니까 아까보다 훨씬.
준비 많이 했네?
준비 많이 했다. 우아하게 그냥 밟아버렸어요.
윤훼이 씨가 압박을 이겨내고
펀치를 날렸다.
We are K-pop Mnet.